1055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 위에 한 점 P에서 Y축에 수선을 그었을 때, 자, 여기까지 한번 끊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Y는 AX의 그래프다. 자, 지금 보면 이 관계식을 정확하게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점 P에서 Y축에 수선을 그었다. 자, 이렇게 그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고, 그때 만나는 Y좌표가 8이라는 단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보통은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했을 텐데요. 여기서는 삼각형의 넓이가 12라고 주어져 있는 상태죠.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삼각형의 넓이 요걸 가지고 A를 찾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보세요. 이쪽에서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자, 우리 높이는 일단 이만큼 8입니다. 자, 여기 0부터 8까지니까 이만큼 길이를 8이라고 놓을 수 있고요. 자, 얘를 그냥 밑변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요만큼이 높이로 잡아줄 건데, 자, 얘는 우리가 점 P의 좌표로 생각했을 때 X좌표가 지금 모르는 상태죠. 그래서 X좌표를 선생님이 이렇게 쭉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때 여기 모르니까 얘를 B라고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얘는 B, 8이 되겠죠. 자, Y좌표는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 있는 여기서부터 요렇게 봤을 때, 자, 얘가 QP의 길이를 높이로 잡아줄 건데, 그럼 이 높이는 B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이만큼 X좌표랑 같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걸로 식을 만들어줍니다. 자, 우리가 삼각형 넓이 구하는 식을 만들어 보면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B를 했더니, 자, 뭐가 나온 거죠? 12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약분하면 4가 되는 거고, 우리 4b는 12가 되고, 양쪽을 4로 나눠주면 b는 3이 나옵니다. 자, b가 지금 3이 됐어요. 그럼 얘는 정확하게 3,8이 되는 거고요. 우리 최종 목표는 a를 찾는 거죠. 그래서 얘를 대입해주면 끝나는 거야. 자, 이렇게 대입해주세요. 얘를 1번 과정, 자, 얘를 2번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y는 ax에다가 3,8을 대입하면, 자, 8은 3a가 되는 거고요. 양쪽을 똑같이 3으로 나눠주면 a는 3분의 8이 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3분의 8이 되겠습니다.